저희 제품은 이제 사용 목적에 맞게 사용될 수 있도록 이제 5가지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8단계의 ultra functional technology를 적용한 필터링 공정을 14일에 걸쳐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제 잔여 BDD를 완벽 제거하였고, 그 외 endotoxin과 같은 기타 불순물 또한 최소화하였습니다. 이제 거기에 더해서 이제 저희 엑소코바이오의 독자적인 가교 기술을 이용한 HNM cross-linking technology를 이용한 이제 BDD 자체의 사용량을 최소화하였고, 이에 따라서 최고 점탄성 및 안정성을 확보하였습니다. 제품 구성을 보면 우선 가교 여부에 따라 나눌 수 있고요. 이제 비가교 제품인 아쿠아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피의 상층부 굉장히 얕게 주입하는 제품으로 이제 물광 전용 제품이고요. 이제 그 다음 소프트 제품부터 가교 제품으로 이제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단단해지는, 제형이 단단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시술 부위를 살펴보면 아쿠아 같은 경우에는 이마나 볼 쪽에 이제 이런 물광 효과를 보고 싶은 부분, 그리고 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눈가나 이런 이마에 미세한 주름 같은 데 사용되고, 미드 제품은 팔자주름 같이 이제 이마나 팔자주름 같은 얕은 주름이 있는 곳, 그리고 스트롱은 좀 더 비교적 깊은 팔자주름이나 코에 사용되고, 임플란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단단한 제형이어서 코끝이나 턱에만 사용되고 있습니다.